네, 핑크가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민망한 색깔론이 지금 정치권에서 불거졌습니다. 김민지 기자, 무슨 얘기입니까?
네, 더불어시민당으로 이제 당적을 옮긴 이종걸 의원의 얘기입니다. 미래통합당의 당색인 핑크색에 대해서 뭔가 비판적인, 부정적인 의미를 부여해서 비판을 한 글을 올려서 논란입니다. 포르노처럼 색정을 자극하는 영상물을 핑크 무비 혹은 도색 영화라고 한다 라고 하면서 미래통합당 당이 상징색을 핑크로 한 것은 놀라운 혜안이다.
어? 아이쿠야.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듯한 글을 올렸습니다.
음.
논란이 되니까 결국에는 글을 삭제했지만요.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자, 이종걸 의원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래통합당 색깔, 색깔이 이제 핑크색이니까 그거는 핑크색은 포르노를 상징하는 색인데 미래통합당이 또 사, 하필이면 상징색이 핑크네요. 만약 이게 약간 좀 겨냥하는 듯한 발언을 한 건데요. 논란이 지금 좀 생각보다 크게 일고 있습니다. 이준석 통합당 최고위원, 저 좌측에 사진 보이시죠? 이준석 최고위원 사진 말고 저 지하철 안에 사진 한번 봐주세요. 지하철 탈 때 임산부 배려석이 핑크색으로 상징이 되고 저 밑에 저 여성 우선 주차구역이 자, 자주 보는 핑크색입니다. 예? 이종걸 의원 뭐 저거 저런 거 보면서도 그러면 포르노가 떠오릅니까? 이렇게 비판하고 나섰는데 우리 오 부소장께서는 좀 부적절했다고 보시는지 어떻습니까?
그 이렇게 표현하면 중진 의원을 이종걸 의원 대, 대표할 수는 없지만 가끔씩 저런 발언 보면 진짜 중진 용퇴론을 다 적용시켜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 좀 답답합니다. 진짜 저런 얘기 들을 때마다.
어허.
왜냐면 그 정동영 당시 당대표였죠. 이천사 년 사일오 총선이었습니다. 그때도 사일오였어요. 삼월 이십육일 칠일쯤에 국민일보 인터뷰를 통해서 노인들 투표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가 인터뷰가 나왔습니다. 딱 지금과 똑같은 시기예요. 한 삼 주. 왜 그런 사실은 이런 쓸데없는 얘기를 해서 본인의 위신도 깎아먹고 본인이 속한 정당의 위신도 깎아먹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비판을 하려면은 좀 근거를 가지고 이유가 들은 사람이, 듣는 사람이 이유를 납득할 수 있게끔 비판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색깔을 가지고 비판을 하기엔 너무 무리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 이종걸 의원, 참고로 오선 의원입니다. 과거에도 이런 얘기에서 좀 논란을 빚은 바 있었죠. 잠깐 그 목소리 듣고 가죠.
경제 심리를 철저하게 선거용으로 이용하는 데서 선거 여왕의 진면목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그러나 국민입니까? 국민이 바보입니까? 이런 점에 관해서 이제 더 이상 선거 여왕의 성공을 이룰 수 없다는 점을 우리 국민들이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종걸 의원님 말씀대로 국민이 바보입니까? 이런 핑크 이런 말씀하시게요. 이런 지금 지적이 나오는데 저 우리 대통령 사진 잠깐 봐요. 핑크. 일부 지금 사람들은 이럽니다. 그럼 이종걸 의원님 보시는 바와 같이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핑크색 넥타이 하셨는데 그럼 포르노 상징하는 무슨 색정 뭐 이런 거랑 관계 있는 겁니까? 이런 비판이 당장 나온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세요, 서 변호사?
저는 이제 그 첫째요. 이종걸 의원이 이제 그 경선에서 패배했잖아요. 물론 이제 비문도 있지만 이런 이게 거듭된 막말 있잖아요. 이게 바로 저는 경선 패배의 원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옛날에 그 무학대사가 이런 말 했어요. 부처 눈에는 이제 부처만 보이고 돼지 눈에 돼지만 보인다. 근데 저는 핑크색을 보면요, 떠오르는 게 그 행복, 희망, 음.
예.
사랑 이런 게 떠오르거든요. 근데 이종걸 의원 눈에는 핑크가 왜 이게 포르노만 떠오르는지 도저히 안타깝고 납득이 안 됩니다.
자, 우리 그 핑크 리본 한번 봅시다. 핑크 리본 한번 봐요. 자, 이종걸 의원이 저 핑크 하면 포르노가 생각난다라고 그랬는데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저 핑크 저 리본. 저게요. 유방암 있잖아요. 유방암 퇴치하자 막 이런 거 캠페인 할 때 그 상징이요. 핑크색 리본입니다. 근데 이종걸 의원은 저 핑크가 포르노래요. 색정이랍니다. 이건 뭡니까? 이제 이런 지적이 나오는 거고요. 자, 김 기자, 그 선거운동이 지금 한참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요즘에 약간 평소와는 잘 보아오지 못했던 이색적인 풍경이 있다는데 무슨 얘기입니까?
네, 다른 당 선대위원장의 얼굴을 뭐 본인의 현수막에 싣거나 뭐 다른 당의 색깔 점퍼를 입고 운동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단 홍준표 전 대표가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잖아요. 그런데 미래통합당에 여전히 점퍼를 입고 뭐 현수막도 비슷한 색깔의 어떤 그런 그 색깔을 사용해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고요. 또 무소속의 이용주 의원은요, 민주당의 점퍼 색깔인 파란색 점퍼를 입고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민생당의 김동철 후보는요, 현수막에 이낙연 후보의 사진을 함께 걸면서 인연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어? 그래요? 민생당인데?
호남 대통령 만들려면 나를 찍어야 된다, 뭐 이런 의미를 담았다고 하는데요. 이런 사람들의 속내가 궁금해진다, 뭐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 한국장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엄밀히 말하면 홍준표 전 대표는 통합당을 탈당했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지금 무소속이죠. 근데 정작 지금 미래통합당에 핑크 잠바 입고 있고 이용주 의원은 무소속이죠.
네.
그런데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상징색인 파란색 점퍼 입고 있고요. 이건 무슨 작전입니까?
지금 저게 이제 여론하고 지역 여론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있거든요. 네. 지금 현재 어, 호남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정부에 대한 지지도가 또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지지도가 최근에 선거를 앞두고 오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민생당 같은 경우에 적어도 몇 석은 얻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최근에 여론조사를 해보면은 심지어 뭐 어, 박지원 의원까지도 지금 상당히 지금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김동철 의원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상태로 지금 만약 민생당으로 계속한다 그러면 거의 표를 얻기가 어렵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낙연 후보하고 더불어민주당의 이낙연 후보하고 지금 그 인연을 앞세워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이고, 지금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는 무소속으로 가긴 했지만은 여기서 표를 얻으려면 티케이 지역이잖아요. 표를 얻으려면 결국은 내가 결국은 에, 통합당에서 내가 직접 공천을 못 받아서 어쩔 수 없이 나온 것이지 나 바로 여기 당선만 되면은 이쪽으로 갈 거니까 좀 지지를 해달라 이런 취지고, 이용주 의원 같은 경우도 지금 바로 더불어민주당의 파란색이 지금 더불어민주당 그 색깔 아닙니까?
아하. 예, 예, 예. 음. 예.
그걸 이용해가지고 지금 선거운동을 하고 있다. 다만 이런 선, 그 색깔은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색깔이 영원한 당의 색깔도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사실은 오랫동안 이 미래통합당 같은 경우에 오랫동안 그 전에 뭐 한국당, 신한국당 할 때는 파란색에서 서로 색깔이 바뀐 거예요. 지금 와가지고 무슨 아까 보면은 이종걸 의원 무슨 어, 핑크색 가지고 얘기가 있지만은 별로 그거 가지고 굳이 그런 식으로 비꼬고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예.
최근에 바꾼 거예요, 다들.
알겠습니다. 자, 하종대 국장 말씀까지 들었습니다.